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여름철 자연재난 피해를 막기 위해 종합방재대책과 함께 안전 인프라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은 주민 대피 계획과 차량 침수 피해 대책을 포함한 재난 상황 대응 계획을 수립하고 신정동 지하 공영주차장 진출입로에 차량 침수 대비 차수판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국비 포함 194억 원을 들여 과거 침수 피해가 있었던 무거동 점골지구의 저류 용량을 3만 6천 톤에서 4만 8천 톤으로 확대하고 예산 36억 원을 확보해 여천 삼산 배수펌프장의 원동기와 제진기를 교체할 계획입니다. 남구가 공공기관 소유의 시설 등을 주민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유누리 서비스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공유누리란 공공자원 개방 및 공유 서비스 통합 플랫폼으로 공공자원을 이용하는 주민은 언제 어디서나 공유누리 사이트와 모바일 앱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남구는 관내에서 공유 가능한 주차장 및 전기 충전소, 회의실, 체육시설 등 총 200여 개의 공공자원을 공유누리 포털에 등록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구가 지난 27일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삼산동 강변공원 물놀이장에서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캠페인에는 안전 모니터 봉사단원 20여 명이 참여해 물놀이 안전수칙에 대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계곡과 해수욕장 등 안전사고 예방 대처 요령 등의 정보를 담은 홍보물을 나눠주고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한 안전관리 사항을 점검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남구가 운영 중인 다이음 배움터의 2차 평생학습 프로그램 11개 과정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다이음 배움터는 구민들의 평생학습권을 보장하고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자 남구가 마련한 것으로 올해 2차 프로그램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챗GPT, 경제교실, 저탄소 채식 요리 등 11개 과정이 진행돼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남구는 2019년부터 카페, 공방, 꽃집 등 공공민간시설 중 유휴 공간을 다이음 배움터로 지정해 50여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구청 레슬링부 노형훈 선수가 지난 21일부터 27일까지 강원도 양구에서 열린 제49회 대통령기 전국 시도대학 레슬링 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레코로만형 77kg급에 출전한 노영훈 선수는 결승에서 파주시청 정주은 선수를 5대1로 누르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자유형에서는 97kg급 신동민 선수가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남구보건소가 금연 캠페인으로 남구 지역 내 금연 분위기 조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5월 31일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문수로 일대를 자율금연구역으로 지정하는 한편 두 달여 만인 지난 7월 24일 옥동 자율방범대와 함께 두 번째 금연 캠페인을 갖고 옥동 학원가 일대 금연 분위기 조성에 힘을 실었습니다. 또한 남구보건소는 금연 클리닉 운영, 금연 아파트 지정, 흡연자 단속 등 꾸준히 금연 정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가 올해 3단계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를 8월 3일까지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112명으로 취약계층 94명, 청년 일자리 18명으로 나눠 선발할 예정입니다. 희망자는 구비 서류를 갖춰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 또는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로 제출하면 됩니다. 남구보건소가 8월 8일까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제2기 비만관리교실 참여자 20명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8월부터 11월까지 주중 체력단련실 이용, 유산소 근력운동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남구 장생포 세미골 문화마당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신규 생활강좌인 똑똑 스마트폰 활용기 수강생을 8월 2일부터 모집합니다. 강좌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스마트폰 기능을 배우고 실습하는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장생포 문화창고가 9월 8일까지 3층 갤러리 B에서 이상선 작가 초청전 기억 속 인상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 작가가 보여주는 풍경과 소재가 주는 독특함을 담은 작품 등 30여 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